세 점이 모두 한 직선 위에 있을 때 A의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한 직선의 식을 모두 만족시켜야겠죠. 따라서 3,5, 4,7 이 두 점을 이용해서 기울기가 3,4, 3에서 4로 1만큼, x가 1만큼 증가할 때 y가 2만큼 증가했으므로 기울기는 2가 되겠고요. Y절편은 3,5를 만족해야 되므로 x가 3일 때 5가 만족한단 말은 y절편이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 자, y는 2x 마이너스 1을 만족하는데 역시 다른 점 a, 마이너스 5도 만족해야 되므로 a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답은 1번입니다.